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조선왕조실록 번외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사 덕후 신석준님을 모시고 이 정조의 시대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는 이제 정조입니다.
예.
네, 이 조선사의 어떤 이 좀 문제의 인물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좀 굉장히 좀 어려운 주제 같아요.
음,
좀 보면.
힘든 주제죠.
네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도 이 좀 이렇게 조선사를 연구하는 이 역사학계에서도 이 좀 정조를 둘러싼 논쟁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개혁적인 군주인가, 아니면 어떤 이 좀 보수적인 뭐 정치인인가, 뭐 이런 논쟁이 요지였던 것 같은데, 이 먼저 좀 정조를 둘러싼 또 정조의 시대를 좀 둘러싼 그런 학계의 논쟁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거는 뭐 사실 굉장히 오래된 건데, 기본적으로는 정조는 조선을 살릴 수 있는 진보적 개혁군주다.
네.
이런 게 쭉 진행이 되어 왔다가, 정조가 막 그 자기 정적인 벽파하고도 막 밀통을 하고 이랬기 때문에 아주 노회한 그 보수 정치인이다. 더 심하게는 정조가 세도 정치 그 디딤돌을 놔갖고 조선이 망하게 됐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있는 형편이죠.
네.
예. 저는 뭐 두 개 다 틀렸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정조는 그 성리학 최고의 군주다.
아,
더 이상 성리학으로 해서 가장 뛰어난 군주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게 그래서 뭐 제일 뛰어나다, 뭐 가장 훌륭한 임금이다, 이런 뜻은 아닌데 그 기준에선 그렇다. 뭐 이런 정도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 정조가 어쨌든 이 당시에 이제 성리학자이자 또 성리학에서 얘기하는 어떤 군주로서는 최고의 군주였다.
예. 그렇죠.
그 부분은 뭐 뒤에 이제 그 좀 실학 부분을 좀 다룰 때 한번 좀 다시 얘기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런데 이 좀 정조가 아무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이 좀 개혁군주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정조의 좀 이른 죽음.
음,
사실 제가 볼 때 별로 그렇게 빨리 돌아가신 것 같지는 않은데,
딱 거의 평균으로 살다 죽었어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된 어떤 좀 인식이라고 할까? 이게 좀 확산된 데는 이 정조가 좀 즉위하자마자 굉장히 많은 좀 이렇게 암살의 위험에 이제 이렇게 좀 시달렸다고 이제 얘기하잖아요.
음, 예, 예.
네, 뭐 그런 영화도 나오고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정조는 세손 시절부터 이렇게 사실은 그 목숨을 위협받았던 적이 여러 번 있고요.
네,
그래서 밤에 굉장히 늦게 잤대요. 죽일까봐. 그럼 그 사이에 이제 공부를 한 거죠. 그 즉위 초에 세 번 정도의 암살 시도가 있었고, 이거는 실록에 굉장히 <laughs> 정확하게 기록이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정유역변이라고 그래갖고 존현각 암살 사건이 정조 1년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요 사건 처리를 둘러싸고 사실은 그 벽파, 시파가 이렇게 나눠지게 되죠.
네. 음.
벽파, 시파. 그게 보통은 근데 이제 뭐 정조보다는 좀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에 대한 이 태도를 놓고 좀 갈라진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시파는 사도세자를 좀 동정한 쪽이다.
네,
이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약간 좀 그 개방적인 사람들이고, 벽파는 사도세자는 잘 죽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완고한 사람들로 이제 알려져 있는 게 통설이고, 그렇게 해서 보면은 이게 정조가 왕이 된 다음에 벽파를 이제 싹쓸이하고 이제 시파를 등용해가지고 이제 전국을 운영해 나갔어야 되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거든요.
네,
시파, 벽파는 실록에 명백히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세자에 대한 태도와는 별개로 있고, 요거는 약간 조금 더 올라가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영조가 탕평책을 펴는데 요거를 왈론 탕평이라고 그래요. 이제 말이 좋아서 그런 거지. 각 파 중에 온건파를 뽑아가지고 걔들을 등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 말을 잘 듣는 사람들로 그 자기 통치를 이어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요 파벌은 쉽게 말하면은 왕이 하는 건 대충 다 막 찬성하고 막 이런 거예요. 근데 반대편에서는 야, 뭐 틀린 거는 틀리다고 말해야지, 이런 파벌이 등장하게 돼요. 이른바 이제 김종수, 심환지 이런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기를 청명당이라고 불렀어요.
네.
그 이른바 그 존현각 암살 사건이 나고 이게 들통이 나고 범인을 잡고 보니까 이게 홍봉한 직계는 아닌데 홍봉한네 집안이에요. 그래서 이 자객들이 배후가 홍봉한이다 이렇게 불어요.
아, 그 정조의 이제 외할아버지.
그렇죠.
네,
예, 혜경궁 홍씨 아버지죠. 그러니까 혜경궁 홍씨가 주야로 <laughs> 밤낮으로 막 통곡을 하면서 우리 아버지 죽이면 나 자살할 거야 막 이렇게 말하자면 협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정조가 이 사건을 정리를 해요. 비록 이제 역모지만 홍봉한은 처벌하지 않겠다. 그래서 실록 기록에 시파는 그래서 이제 홍봉한이 죄는 죽을 죄를 지었는데 우리 임금께서 그 혜경궁을 생각해서 봐줬으니까 처벌할 수 없다. 요게 시파고, 벽파는 그런 게 어딨냐, 역모죄를 저질렀으면 당연히 홍봉한을 처벌해야지.
네,
요게 이른바 이제 벽파가 되는 것이고, 사실 정조의 마음을 대변한 것은 이 벽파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통설로 되는 왜 도대체 정조가 이렇게 벽파랑 소통을 하면서 했느냐, 이게 나중에 이제 기록 같은 건 이제 새로 발견된 이제 정조의 편지 같은 걸 보면 시파는 굉장히 싫어해요. 정조가 이 형편없는 인간들이라고 해서 싫어하고, 벽파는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벽파 시파를 요렇게 좀 봐줘야 정조 시대가 이제 설명이 조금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 좀 정조에 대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게 이제 그 정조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런 얘기도 이제 많이 좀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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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좀 정조의 사람들 그러면 뭐 이렇게 정약용이라든지, 그러니까 박제가 같은, 그러니까 뒤에서 다룰 어떤 뭐 이렇게 실학을 주도했다라고 하는 이런 인물들을 얘기하는데, 말씀하신 이제 최근에 어떤 연구와 이런 논쟁 과정에서 실제 그들이 이제 정조의 사람들이 아니었고, 당시 이제 노론의 이제 수장이었다라고 하는 이제 심환지라든지, 그리고 또 이제 그 정순왕후, 뭐 이런 사람들이 좀 진짜 정조의 사람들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자, 누가 정말 정조의 그 사람들이었습니까?
음, 음, 음. 정조는 그 굉장히 일찍 죽은 것 같지만은 그 당시 그 대략 평균, 대충 평균 나이를 살았고 재위도 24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초기 뭐 중기, 후기 이렇게마다 달라지겠죠. 그런데 주로 정치 파트너는 벽파였었고 사실 이 실학자라고 얘기되는 정약용이라든가 뭐 정약전, 홍대용 이런 사람들은 정조보다도 한 10살 밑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나중에서나 이렇게 초짜로 등용되는 사람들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초기에는 주로 시강원에 있던 홍국영이라든가 김종수 이런 사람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이 정치를 좀 펼쳐 나갔던 거고, 후기에가 되면 이 소위 말하는 뭐 새로운 신진 세력을 등용하고 이들이 나중에 뭐 실학자로 이제 평가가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서 좀 그렇게 봐야 되고, 시파는 그렇게 많이 이렇게 등용하진 않아요.
당시에 이제 어떤 이 좀 벽파의 수장, 이 그 심환지하고 왜 이런 어떤 이게 비밀리에 주고받았던 이 좀 어찰집이 최근에 발견되면서 굉장히 좀 논쟁이 많이 됐잖아요.
음, 예, 예, 예.
그 내용은 좀 어떤 겁니까?
그거는 이제 주로 사람들이 주목하는 거는 뭐 정조가 막 욕을 막 써놨다, 막 그 심지어는 막 한문으로 쓰다가 막 안 되면 한글로 막 뒤죽박죽이라고 막 써놨고 막 해서 정조가 성질이 참 괴팍했구나, 최소한 성질이 급했구나, 뭐 이런 데만 주목을 하는데 그 모든 것을 다 이제 이 소위 말하는 이제 벽파하고 짜고 한 거죠.
네.
심환지가 이제 우의정이 될 때도 딱 이렇게 정조가 얘기해줘요. 그 처음에는 거절을 하고 거절을 할 때 그 상서에는 요거 요거 요거를 넣으란 말이야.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이제 그래서 뭐 내가 뭐 하나 낼 테니까 반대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게. 뭐 이런 것까지도 다 나쁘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공작을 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내용들이 그 편지에 다 적혀 있고, 그 자기한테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은 이게 세상 하나 쓰잘데기 없는 인간들이라고 막 하는 것까지 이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거 역시 보통 이제 정조의 좀 의문의 죽음 역시 또 이제 독살설이 많이 돌잖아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주범은 심환지였다 라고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좀 사실이 아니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예, 예. 그렇, 그렇죠. 최근에는 이제 심환지나 정순왕후는 범인도 아니고 실제로 이제 정조는 독살당했을 가능성이 제일 낮아요. 정조는 아마 요즘 같으면 저 스티브 잡스처럼 죽은 거예요. 자기가 다 그 치료 과정이나 이런 걸 주관을 했고, 정조는 의학서도 쓰는 그런 사람, 이 사람 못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세종은 체육을 못했는데 이 사람은 체육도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조 독살설은 전혀 근거가 없어요. 다른 거는 막 그 사료를 막 뒤져야 돼요. 이렇게 번역도 안 된 거 무슨 약방일기 막 이런 거 뒤져야 되는데, 정조는 자기가 아프고 치료하고 이런 과정이 다 실록에 굉장히 자세하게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독살설 하는 사람들이 야 그거 정조실록 그 벽파가 쓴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시파가 썼어요. 그렇게 따지면. 그래서 이건 어쨌든 정조 독살설은 제일 가능성이 낮다.
네.
그러니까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뭐 정조의 시대 그러면은 결국 빼놓을 수 없는 이제 그런 주제고요.
음,
역시 좀 굉장히 어려운 주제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과연 실학이라고 하는 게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논쟁이 또 최근까지 계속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네, 좀 먼저 그 논쟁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정조가 개혁군주고, 개혁군주를 하려면 그 신하들을 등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신하들이 반주자학을 내걸고 그 조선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는 이 실학자들을 등용했다.
네,
뭐 요런 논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정조가 개혁군주다 할 때 딱 필요한 얘기는 실학자가 그 뒤를 받쳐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수원 화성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정약용한테 시켜갖고 거중기서서 만들지 않았느냐.
네,
그래서 이제 자본주의의 어떤 맹아들이 거기서 싹 트고 있었다 이미.
네,
뭐 이런 얘기인데, 최근에 이제 소위 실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저작들이 이제 뭐 번역이 되기도 하고 또 읽어보기도 하면 내용을 보니까 아, 이게 뭐야 뭐 이런 <laughs> 내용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실학이란 게 과연 있었느냐 이런 얘기는 1990년대부터 벌써 진행이 됐고, 최근에 2018년에도 실학은 그게 실제로 있었던 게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그 벌써 두 번째 나왔죠.
네.
근데 교과서는 뭐 아직도 완고하죠. 예.
근데 그러면 실학의 실체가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 그런 이제 주장을 하시는 분들은 좀 실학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좀 내리고 있습니까?
예, 예.
실학이라고 하는 게 그냥 주자학이고, 이 실학자들도 다 그냥 성리학자들이고, 그 내용도 굉장히 영종조 임금보다도 떨어진다, 이들의 인식이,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실학이 이제 실체가 있고 이게 아주 괜찮은 거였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반박을 못 하고 있어요. 그냥 반박 정도가 뭐냐면은, 그러면 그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말이냐, 뭐 이런 거라서 사실은 거의 제가 볼 때는 <laughs> 논쟁은 끝났다고 봐야 돼요.
네, 당시에 이제 아무래도 조선 후기로 넘어가는 시기니까 상당히 좀 신분 질서의 변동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심해지고, 그래서 뭔가 좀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좀 실학을 주장하는 당시 학자들이 좀 급진적인 어떤 이런 주장을 좀 했을 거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하고도 연관되는 것 같은데, 네, 뭐 대부분 그때 뭐 서자라든지 뭐 서울 문제 이런 것도 있고 해서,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금 드러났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런 주장들이 뭐 이렇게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생각나는 거 몇 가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뭐 당시 이제 토지 문제가 심각했을 거 아니에요.
네,
토지가 막 이렇게 그 일부한테만 집중이 되고, 그래서 이 벽파나 뭐 정순왕후 추구를 한 이 사람들이 토지를 다 먹어가지고 이제 백성들은 살기 어려워지고, 그래서 요거를 개혁하겠다는데, 요 내용이란 게 별게 없어요. 쉽게 말하면 서경에 나오는 거를 약간 변형한 정도, 뭐 이렇게 정전제를 조금 바꿔갖고 한전제, 뭐 균전제, 여전제 이렇게 갔다는 건데, 이 논의들은 사실은 세종 때도 있었고 중종 때도 있었고, 근데 야, 현실적으로 이게 안 돼, 할 수가 없어, 이렇게 결론이 이미 몇백 년 전에 난 얘기들을 또 이 사람들이 주장을 했기 때문에 별게 없고, 제일 황당한 거는 뭐 신분차별 같은 거예요. 그 실학의 이제 뭐 첫 출발이라고 유형원 같은 경우도 귀천은 천지불변의 자연 이치다, 이런 얘기를 할 뿐 아니라 교육하는 것도 사대부 자식들은 전부 다 교육시키고, 그 서민들은 그 준재, 그 중에 좀 뛰어난 놈들만 해야 된다. 이거는 사실 공자보다도 못한 거예요. 공자는 유경무류라고 해서 가르치면은 이게 뭐 계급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제일 충격받은 건 저 같은 <laughs> 경우는 정약용이에요. 정약용. 너무 충격을 받아갖고 몇 번을 보고 막 원문도 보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백성이 다 양반이 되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을 해요. 그래서 이제 모두 귀하게 되면 이롭지 못하다. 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 신분차별 같은 경우도 이 당시에 굉장히 다른 얘기들이 벌써 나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뒤에 나오는 뭐 북학파 같은 경우 이제 박지원, 박제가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상업을 중시하고 했다는 이 사람들은 와, 이게 일단은 거의 조선을 굉장히 이게 뭐 해야 되나, 비하한다고 해야 되나? 막 풍속, 옷차림, 뭐 머리 모양, 아우 짜증나. 막 박지원 같은 경우 이런 얘기했고, 이제 뭐 더 나아가서 홍대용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말이 오랑캐 풍속이다, 아이 부끄럽다 이렇게 하고, 박제가는 야, 이참에 차라리 중국어 쓰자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야 싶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북학파가 개화파로 이게 이어지거든요. 박규수 타고 박지원 손자 타는데, 요게 친청 북학파가 친일 개화파가 되는 데는 청나라 자리에 일본 자리만 탁 갖다 놓으면 그게 되는 거라서, 이 실학이 뭐야 이게. 말하자면 새로운 세계의 비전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근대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른바 자기 민족, 뭐 자기 나라를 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정치 공동체를 새로 구성하는 건데, 실학파에서는 거의 그런 걸 볼 수가 없고, 실제로 이 주장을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야, 이건 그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나름대로 그래도 이제 좀 조선의 역사를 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기대를 많이 했던 시대였고 또 주장이었다고 생각하는데, 다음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좀 정조의 시대, 그리고 이제 그 시대를 이끌었던 정조라고 하는 이런 이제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를 할 때 꼭 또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주제가 저는 바로 이 세도 정치의 문제가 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제 정조대를 많은 사람들이 가장 화려했던 조선의 어떤 이 좀 역사로 기억하고 있는데, 정조가 돌아가시자마자 바로 이어진 거는 이런 어떤 이 좀 유력 가문들이 뭐 이렇게 어떤 나라를 쥐었다 폈다 하는 이런 세도 정치란 말이에요.
예, 예.
어떻게 좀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좀 저도 의문이에요. 그래서 좀 이 소위 얘기하는 좀 이 외척 세도 정치라고 하는 게 뭐였고 뭐고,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정조의 그 역할은 또 뭔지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근데 이 문제도 사실은 이 정조대를 약간 조금 봐야 돼요. 정조대가 조선이 다시 살아나고 이런 시대였던 건 맞아요. 백성들의 삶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좀 나아지고 이럴 뿐만 아니라, 정조는 그런 면에서 보자면은 그 백성들하고 직접 소통하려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막 그 격쟁 같은 거, 그러니까 백성들이 막 이렇게 징쳐갖고 억울한 거 알리고 하는 게 정조대 처리된 게 한 2만 건 이렇게 알려져 있고, 근데 정조가 김조순을 선택해가지고 세도 정치로 이어졌다. 이것도 사실은 굳이 이제 사실에 정확히 들어맞는 얘기는 아니에요. 실제 우리가 이제 교과서에서 서술된 그런 세도 정치는 순조 죽은 다음에, 그러니까 30년 이상, 순조가 한 34년인가 집권하거든요. 그렇게 돼 있었고, 그 순조대에는 김조순이라는 인물이 아주 특이한 인물이었어요. 자기 혼자 다 해먹어도 되는데, 김조순이 이른바 그 홍봉한 가문 풍산홍씨랑 그 정순왕후 김씨 가문을 사람들은 안동 김씨라고 오해하고 있는데 경주 김씨예요. 요 가문 둘이 싸우다가 둘이 거의 박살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김조순 같은 경우는 권력을 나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런 견제, 균형 요런 걸로 조금 지나갔던 시대라서 정조의 선택이 굳이 잘못됐느냐 이렇게 볼 수가 없고, 제가 볼 때는 없고, 선택할 거는 그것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정조가 사실은 한중록에 보면은 1805년인가 뭐 서기로 치면 그때 되면 은퇴하려고 그랬대요. 그래서 수원 화성을 지은 거래요. 뭐 이렇게 수도 이전하려고 지은 게 아니고. 근데 이제 그 사이 갑자기 죽어버린 거죠. 사실 이제 준비 없이. 근데 미리 김조순한테 부탁한 건 맞아요. 뒷일을 부탁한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매우 특이한 건데, 내내 벽파를 중용하다가 이 김조순은 시파거든요.
네.
이게 보면 정조 시대는 뭐 능력에 따라서 그 파벌을 굳이 이제 가리지 않은 거죠. 그래서 김조순은 제가 볼 때는 그 당대로서는 선택할 수 있는 매우 뛰어난 인물이었기 때문에 정조의 선택을 받은 것이고, 그렇게 너무 못하고 이러지 않았습니다.
김조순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편, 그 세도정치 시대를 좀 더 알아보는 걸로 하고, 정조 이후의 시대가 그 이 세도정치의 시대로 이제 이렇게 좀 접어들었던 건 사실이고요.
예, 예.
네, 뭐 그런 과정에서 사실 뭐 정조대왕이 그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새로운 시도를 했던 것도 사실이잖아요.
네네네.
예, 뭐 젊고 개혁적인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정조대의 그 뭐 이제 그 정약용이라든지 그리고 뭐 이렇게 박제가 등과 같은 이런 좀 젊은 어떤 신진 정치 세력들을 조금 더 과감하게 등용하고 그들의 역할을 하게 함으로써 좀 정조 이후를 좀 대비하는 그런 인물들이 되었으면 어떻겠는가, 그런 정치 세력이 됐으면 어떻겠는가 하는 기대가 되는데, 뭐 그렇게 되지 못하고 이게 이제 세도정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네, 근데 어쨌든 좀 이 시기가 그 뭐 18세기잖아요.
예.
그래서 세계사적으로도 이 좀 이른바 서세동점의 이런 위기가 그러니까 다가오는 좀 뭐 시기였다고 생각하는데, 정조의 시대를 좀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평가를 좀 해주시면서 그 시대로부터 과연 오늘 우리는 무엇을 좀 배울 수 있는지, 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저는 이제 역사를 볼 때 우리는 이제 다 뒤에 다 알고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막 서양이 막 발전하고 이렇게 차츰차츰 다고 있었는데 우리는 뭐 하고 있었냐, 이런 얘기는 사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정조는 자기 시대를 굉장히 충실하게 살아낸 사람이고, 제가 볼 때는 그 시대에 그만한 사람 있나 싶긴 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이게 뛰어난 사람이 툭 빠져버리니까 그 24년 동안 했던 이 시스템을 감당할 그 사람 세력이 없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아쉬움을 이제 얘기할 수는 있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정조 같은 사람은 이른바 개인인데 역사화된 개인이에요. 이런 사람은 자기 뒷시대까지 다 책임을 묻는단 말이에요. 정조 죽은 지 지금 200년도 넘었는데 지금도 정조 책임을 묻는 건 난 좀 웃기다. 어느 정도는 이 사람한테 책임을 물어도 되지만 그걸 무한대로 늘리면 어떡하냐. 그 뒤에 사람들은 도대체 뭐하고, 야, 우리 그 정조 때부터 우리 잘 힘들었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냥 자기 시대를 좀 충실하게 살아내는 게 더 좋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항상 그 시대가 던지는 문제를 해결하는 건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몫이다.
네네.
네.
그냥 정조를 이제 좀 쉬게 좀 해라. 아이고, 나도 힘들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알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그만큼 기대가 많은 그런 이제 조선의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도 우리 역사 덕후 신석준님을 모시고 이 정조의 시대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저도 그렇지만 아마 많은 분들께서 좀 한편의 아쉬움을 좀 떨치지 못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고 뭐 방금 우리 역사 덕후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그러니까 오늘의 어떤 이 시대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해결해 나가는 그런 주체적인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세도정치편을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